일억 오천만 원짜리 종이 쪼가리. <laughs>
Ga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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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ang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을 지금 이 시간에 밖에 나온 이유는 음, 지금 새 차 신청한 게 나왔어요, 오늘. 그래서 지금 탁송 기사님이 지금 이쪽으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락받고 지금 미리 이제 차 인도 받으려고 나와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오늘은 차를 한번 소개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차를 사서 지금 휘청거리고 있어요. <laughs> 물론 대출이 반 이상이지만
얼마죠? 차가?
차가 지금 총 한 일억 오천 정도 됩니다. 그 오 톤 차 파비스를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물론 저는 오늘 하루만 보고 영영 볼 수 없는 차긴 하지만 <laughs> 오늘 하루라도 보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이 차는 받고 지금 우리 야간기사한테 줄 생각이에요. 지금 주말이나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차를 가지러 올 것 같아요, 기사가. 그래서 오늘은 차 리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. 새 차니까. 네, 우회전 하시면 바로 요 갓길에다가 차 세우시면 돼요. 네. 흰색이네? 흰색 바탕이네? 차 왔네.
와.
흰색이네. 파비스네. 어, 씨바. 사이드. 어허. 나 파비스는 처음 몰아봐서. 어허. 어허.
새 차 냄새, 새 차 냄새.
어허. 아유, 잘 나가네, 차. 깜빡이 어딨어. <laughs> 하루밖에 못하지만. 어. 어허. 새 차구만.
오늘 아침에.
에어컨 빵빵하네요. <laughs>
어. 근데 더 작아 보여, 차가.
실내가 좀 작아 보이네.
음, 저번에 탔던 거랑 틀리지. 어이, 브레이크 잘 드네. 어이씨, 야, 야, 브레이크 잘 들어. 브레이크 패드가 새삥이네, 새삥. 내장형 내비네? <laughs> 내장 내비야. 내가 알기로는 원래 파비스가 오토로 나오는 차래. 근데 강제적으로 수동으로 바꿔놨다 그러더라고. 이유를 모르겠어. 왜, 왜 그러지? 그냥 오토 시대의 흐름에 따라 <laughs> 어? 오토가 날 것 같은데 나는. 막 중량짐을 엄청 싣고 다니는 게 아니니까, 지방 가는 차 아니면은 기사 입장에서도 편하고 오토가. 아, 되게 높게 나온다. 이거 봐. 원래는 보통 여기, 여기까지 나오는데 여기 위에까지 나오네.
어.
어디다 달아놓은 거지? 아, 너무한다. 야, 야, 너무한다, 진짜.
아니, 안 치워졌어?
어? 야, 너무한다, 너무한다.
뭐야, 안에서 뭐 부탄가스로 라면 끓여 먹었어?
야, 그거는 진짜, 아, 이런 거. 야, 너무한다. 너무하네. 너무해. 너, 아, 그것도 달렸네. 경고등. 윙, 윙 경고등. 한때 이거 짐 다 싣고 윙 열고 출발하는 차가 많아가지고, 아, 나도 한번 그런 적이 있고.
형?
<laughs> 그래서 이게 필수였거든. 아, 경, 필수는 아니고 경동에서 이제 하라고 했었는데 달아서 나왔네. 어, 엘이디도 달렸네. 안에 불 켜주는 거. 쓰레기는 민혁이한테 넘겨야겠다. <laughs> 난 못 치워.
기름통이 하나네, 이거는. 여기 키가 달렸냐?
배터리 박스인가?
저거 윙, 윙.
아,
키를 꼽아놨어. 잊어버리면 어떡하려고? 아, 이거 어렵게 해놨네.
아 열쇠를 꽂아놔야 돼요? 윙을 내리려면 열쇠를 꽂아놔야 됩니다.
아니, 윙 작동시키려면. 야, 그럼 엄청 불편한데? 이러다 키 망가지면 어떡하려고 그러죠? 이대로 안 빠져. 민영이 꽁지등 달겠구만. <laughs> 야, 이런 것도 뭐, 씨. 너무 대충 해놨다?
너무 조악하네. 이런 디테일이 디테일이 좀 조악하네요.
이거, 이게 나도 예전에 알아, 알아, 그랬었는데, 이게 유압, 유압호스인데 끊어진다니까?
아,
안에 한번 볼까? 아유, 안에 한번 봅시다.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는데 얘는 무게까지 나오네. 올리는 게 어떻게 하는 거지? 내림은 알았어. <laughs> 가변축 내림을 해제할, 해제합니다. 험로가 뭐지? 아, 험로가 올리는 거야?
오,
이제 축이 올라간 거야.
아,
맨 뒤에 게. 어.
아,
아, 좋네. 이게 자동으로 이제 또 무게 밸런스를 맞춰주고 있잖아. 좋아졌어. 야, 침대도 있고, 이건 뭐야? 뭘 준 거야? 뭘?
경고.
근데 자동차 등록증 안 주나?
이게 전부인가 본데? 보험 서류 넣은 블랙박스는 설치해줬고,
이건 뭐야?
음, 이게, 이게 리모컨인가 보네?
아, 리모컨 설명서.
뭐야? 야, 아, 거치대구나.
아, 리모컨 거치대 이렇게 거치하라고.
어. 그거 뭐 민영이가 알아서 하겠지.
음.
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. 아, 이건 뭐냐? 선물인가? 아, 뭐. <laughs> 야, 안 떨어지는 거 어떡해. 에, 이 기본 세트네 그냥.
아, 베개.
야, 몇 개, 몇 개씩 있어 이거.
베개.
너 할래?
어, 좋아요.
어.
좀 필요해.
야, 이것도 해라. 담요야, 담요.
어, 이건 뭐야? 아, 좋아요.
<laughs>
제가 득을 봅니다. 파비스. 고마워요, 파비스. Light bar full kit. 경광봉?
이건 전면 유리 커버.
전면 유리 커버.
이건 뭐야 근데?
트렁크 정리함. 아, 펼치면은.
아, 이건 얘 쓸, 이건 얘 쓸 것 같아.
아,
저건 어차피 민혁이도 안 쓸 것 같아서.
오케이. 고마워요, 파비스.
<laughs>
고마워요, 소장님. <laughs> 네, 베개도 있고요.
아, 그네. 대기가 아닌데?
아, 베개가 아니야? 아, 여기.
아, 어.
아, 베개가 아니었습니다.
어이, 좋네. 불도 켤 수 있어.
이렇게 펼 수 있고. 저걸로 뭐 말하면은 뭐야, 저게? 리모컨.
<laughs> 마이크야?
아, 마이크.
무전기, 무전기? <laughs> 무전기 아니고. 창문.
아, 오케이.
잘 때.
잘 때 문 잠고 열고
어. 어.
락 걸고.
잘 자라 이거지. 어, 전기 매트도 돼. 야, 전, 전기 매트.
오,
전기 매트. <laughs>
오, 전기장판이 탑재돼 있습니다.
야, 핸드, 핸드, 핸드폰 꽂을 수 있어.
오, 핸드폰 충전도 됩니다, 자면서.
야. 어. 좋아. 좋네, 좋아.
요 위에는 뭐죠, 요 위에?
이거 그걸 거야, 저거.
라디오 뭐 이런 거?
아니, 내가 알기로는 옛날에는 이제 그 뭐야, 국토교통부에 뭐 이 차가 이제 뭐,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느 기간 동안 몇 킬로 운전했는지 그거를 보고를 해야 됐단 말이야.
네.
근데 이제 좀 시대가 좋아져서 이제 여기에 또 자동으로 전송되게끔 이 차가 어디에서 운행하고 있고 자동으로 전송하게끔 되는 걸로 알고 있어, 나 알고.
아, 아, 수납 공간 있고요, 여기. 수납 공간 있고.
어, 아무것도 안 들었네.
공간이 근데 넉넉하진 않은 것 같아요, 전에 차보다.
아, 차키, 차키, 차키.
아유, 오토야. <laughs> 오토, 오토 시동이야.
오토. 네, 시동이 오토입니다.
어, 키 안 꼽아도 되네.
아무래도 이 배터리 기술이 좋아지니까 시동 자체도 이제 오토로.
어, 괜찮네. 잘 탈 거야. 걔 차도 잘 관리하고.
여기는 뭔가요? 뭐가 있네? 수납 공간? 아, 오, 설마 냉장고?
오, 근데 <laughs> 설마 냉장고겠어? <laughs> 어.
아, 간식, 간식이나 뭐 이렇게 물건 담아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, 수납 공간이 있네요.
음, 에어 부는 게 없네. 에어, 에어, 아, 저기 있네.
계기판 이런
어,
저게 이제 컴프레서, 네, 컴프레서
어, 그건 민혁이가 알아서 하겠지. 괜찮네, 괜찮아. 민혁아 잘 타라. 나는 비록 여기서 끝을 내지만 <laughs> 힘들었다.
얼마라고요?
일억 오천.
일억 오천.
어.
얼마나 갚아야 되나요?
삼 년 동안
<laughs>
한 달에 삼백삼십만 원씩 내야 돼.
와, 씨.
<laughs>
진짜 차가.
잘, 민혁이 차 관리 잘하니까 잘 될 거야. 잘 타, 민혁아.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
파이팅!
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.
소장님 이제 입맛만 다시고.
그치.
<laughs> 이제 일억 오천 차 사놓고 걸어다니는 거 되게 처량해서.
하. <laughs> 나에겐 그래도 종이 쪼가리가 하나가 남았다. 차, 차 온다, 뒤에.
괜찮아.